안녕하십니까. 책먹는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책 맛있게 먹을 준비 되셨습니까? 책 먹는 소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나는 내일 어제의 나와 만난다 라는 책입니다. 서론 출판사에서 나왔고 작가는 홍승훈입니다. 부제는 나답게 사는 법, 지적이고 품격 있는 통찰. 영어는 있습니다. My Tomorrow, My Yesterday. 책 먹는 여자가 책을 아주 맛있게 <laughs> 먹는 방법 중에 하나는 책을 바로 이렇게 펼쳐보지 않고 얘를 좀 꼼꼼히 따져보고 대화를 하는 편이에요. 너는 왜 이 제목이니? 왜 이런 이미지가 들어갔을까? 제목은 왜 부제는 이거일까? 그러면서 뒤에도 봐요. 근데 이렇게 꼼꼼히 보면은 달, 보랏빛 석양이 내려앉았고 보름달 아래 한 소녀가 배낭을 메고 땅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고개를 약간 떨군 모습이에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지금 맞나? 난 어디로 가고 있나? 난 어떻게 되는 거지? 달이 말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 자체가 표지도요, 되게 몽환적이죠. 근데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과 분홍색이 있어서 책을 보면서 더 이렇게 제가 좀 마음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뒤에 뭐라고 있냐면 나를 내 삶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7가지 테라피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7가지 테라피가 뭐냐면요. 의미요법, 초심, 포용, 끈기, 긍지, 사랑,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홍승훈 작가님 전작을 2권을 읽었어요. 꿈은 삼키는 게 아니라 뱉어내는 거다와 제4시대 열정력을 읽었는데 그때보다 지금 책에 좀 더 내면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 책 속에서 보니까 심리 공부도 하셔서 지금 이번 책은 저에게 좀 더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판사 멀티미디어
콘텐츠 CPU 수석연구원을 역임했으며 유럽에서 아시아 기업 투자 분석 전문 애널리스트로 활동. 2013년에는 영국 텔레그래프에서 해외 문화 언론인 상을 수상했다고 하십니다. 만나보고 싶어요. 제가 지난 책을 읽으면서도 아, 이번 한번 만나보고 싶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꿈은 곧 이루어지기를 제가 또 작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린 7가지 테라피가 목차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뭐가 좋았냐면요.
어제 츠타야 그 수수께끼라는 책을 가지고 헤빈나비라는 독서 모임에서 저희가 토론을 했었는데, 저는 그 책에서 가장 좋았던 구절을 뽑으라 그러면 원추 이론입니다. 저는 책을 볼 때 그 책에서 수만 가지 좋은 글귀들을 필터링해서 내가 계속 입에 달고 말할 수 있는 한 가지의 단어, 한 가지의 구절, 한 가지의 이론을 꼭 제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츠타야 그 수수께끼에서는 바로 원추 이론이라는 게 나왔거든요. 원추 이론. 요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처음에 제가 막 방황을 하잖아요. 근데 맴돌죠. 근데 이 길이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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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 정점에 다다릅니다. 그래서 원추 이론 저 완전 꽂혔는데 똑같습니다. 6페이지 홍승훈 작가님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삶이 매우 힘들다고 느낀다면 그것이 종착지에 거의 다 왔음을 나타낸다. 머지않아 가장 빛나는 터닝포인트가 찾아올 것임을 깨닫길 바란다. 그래서 이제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끈기라는 것도 나오고, 그래서 저희가 가는 길을 혼자 힘들게 가지 말고, 이 책에서 얘기하는 7가지 테라피와 함께 하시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구절 몇 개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빌 고다드라는 책을 저는 머리맡에 두고 자기 전에 10분, 15분을 꼭 보고 자요. 어려워서 <laughs> 많이도 못 보고 또 자기 전에 약간 빡 졸리더라고요. 근데 책 먹는 여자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는 내면, 잠재의식, 무의식, 상상력 이런 건데요. 홍승훈 작가님도 여기에서 그런 게 이제 자꾸 나와요. 이제 제가 이제 관심 있기 때문에 더 보이는 것도 있는데 쪽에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잠재력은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금광과 같다고 합니다. 잠재의식이 금광이래요. 근데 한정되지 않고 끝이 보이지 않고 무한한, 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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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는 금광. 듣기만 해도 되게 설레지 않나요? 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다 내재해 있다는 거죠. 그거를 누가 캐내느냐, 어떻게 캐내느냐, 얼마만큼 캐내느냐는 각자의 몫인데 어렵잖아요. 그래서 작가님이 아주 쉽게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여기 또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전 책에서 이런 것도 좋았어요. 자기계발 책에 저랑 더 맞는 이유는 정리를 1번, 2번, 3번, 4번 <laughs> 해주니까 하는데, 지금 작가님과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1번, 매일 아침 주문을 외워라. 그거죠. 나는 최고다. 나는 내일을 사랑한다. 나는 매일 매일 모든 게 점점 좋아지고 있다. 자신만의 만트라를 외우기를 추천드렸고요. 두 번째는 드럼 학원을 등록하라. 그래서 나 또 하라면 하는데 드럼 학원 가야 되나? 네, 드럼 좀 좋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3번, 자기 전에 명상을 하라. 매주 2시간씩 큐브 놀이를 하라. 저 옛날에 큐브 샀다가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잘 안 맞춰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떠오르는 영감은 손글씨로 써라. 손내로 활용하시면 좋고요. 매일 30분씩 공부나 독서를 하라. 이건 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잠재력을 깨워주는 일상 속에 실천하는 것들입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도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더 소개하면서 마무리할게요. 명언들이 많이 인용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보면서 아, 이거 좋다라는 게 좀 많이 느꼈는데요. 36쪽에 청소기인데 비싼 거 있죠? 다이슨. 다이슨 창업자가요, 5,000번이나 실패했대요. 근데 그분이 한 말이 딱 이렇게 인용이 되었습니다. 나눠볼게요. 나는 브랜드를 믿지 않는다. 사람들은 꿈을 사는 것이지 우리의 회사를 사는 것이 아니다. 제품이 더 좋다면 고객들은 살 것이다. 실패를 즐겨라. 그리고 배워라. 꽃길에는 배울 것이 없다. 꽃길에는 배울 것이 없다. 우리 꽃길만 걷자, 꽃길만 걷자라는 말 한동안 정말 많이 했죠. 네, 그 의미를 달리 받아들이면 꽃길을 가기 위해서 수많은 가시밭을 저희가 걸어가잖아요. 그다음에 어느 정도 안착을 했을 때 꽃길이라고 하지만 꽃길도 또 하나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른 꽃길, 다른 꽃길, 다른 꽃길, 이렇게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책먹는여자가 오늘 함께한 책은 나를 내 삶의 주인공으로 타인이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해요. 우리는 나 이외에는 누구도 저한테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그거 하나만 기억하도록 해요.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laughs> 댓글을 보면서 나 이제 유튜브 하지 말아야 되나? 내가 왜 하는 거지? 라는 거를 시시때때로 느낄 때가 있어요. 근데 모든 100명의 사람이 나를 다 좋아해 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또는 그분들도 본인의 시간과 손을 여기 저한테 써서 댓글 남겨주신 걸 오히려 굉장히 감사하기로 했어요. 다 이제 서로의 의견을 표시할 수 있는 미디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받아들이기로 했고, 그러면서 제 스스로 저도 사람이고 아주 연약한 그 마음 멘탈이기 때문에 나 이외에는 누구도 나한테 상처를 줄 수 없다. 상처를 줄 수 없다. 지금 나는 잘 성장해 나가고 있다. 라는 걸 저 주문을 내고 있기 때문에 나를 내 삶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7가지 테라피, 행복을 위한 진심 어린 조언과 구체적인 방법.
우리 이렇게 혼자 걸어가고 있는 것 같지만 어찌 보면 우리 다 같이 걷고 있는 거 아닐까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누군가가 위에서 빛을 비춰주기도 하고 응원해주고 가로수도 우리를 빛나게 이제 잘 걸어가라고. 그래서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내가 만든 것이며 내일의 나는 또 오늘의 내가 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홍승훈 작가님의 나는 내일 어제의 나와 만난다, 이 책을 소개하면서 오늘 책 먹는 여자의 책 먹는 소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